그래서 애터미에 대해서 열심히 알아보고 있는 에린이 이현주입니다. 제가 성남 문신의 스폰서님의 그 센터에 다니면서 그 브레인 수업 과정에서 우리 홍삼단에 대한 제품 설명의 과제가 저한테 주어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제품에 대해서 좀 알아본 결과를 이 자리에서 제가 아는 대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홍삼에 대한 개괄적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고, 우리 애터미 홍삼단은 보통 홍삼과 어떤 점이 다른가, 이런 부분을 핵심적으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인삼하면은 그 수삼, 백삼, 홍삼, 흑삼으로 이렇게 크게 구분을 합니다. 인삼은 잘 아시다시피 수삼은 밭에서 그냥 캔대로 그 수삼이고, 백삼은 수삼을 그냥 말린 것이 수삼입니다. 홍삼은 그 수삼을 증기에 오랜 시간 쪄서 말린 것이 홍삼입니다. 흑삼은 이 홍삼 과정을 여러 차례 거쳐서 흑삼을 만드는데, 여러 차례 거치는 과정에서 색깔이 검다 해가지고 흑삼으로 이렇게 분리를 합니다. 근데 홍삼의 그 특징은 4년근 이상의 수삼을 전기로 장시간 쪄서 말리는 과정에서 그 홍삼의 주 기능이라고 하는 사포닌 성분, 진세노사이드라고 하는 성분이 증가되거나 새로운 성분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홍삼의 효능은 생명공학 박사라든지 전문가들에 의해서 6천여 건의 그 임상실험을 거쳐서 그 효능에 대한 부분은 이미 다 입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표 건강기능식품임에 누구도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 주된 홍삼의 효능은 면역력 증진 외에 피로해소, 혈행 개선, 또 기억력 개선, 항산화 작용 등 모든 그 인체의 건강 기능에 작용하는 부분은 국가에서 공인할 정도로, 식품의약안전처에서 공인할 정도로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건강 기능 효능에 대해서는 잘 알려져 있는 만큼 이 제품 또한 헤아릴 수 없이 다양하고 가공식품 시중에 넘쳐납니다. 차, 식료품, 과자, 사탕 모든 분야에서 홍삼 기능식품이라고 해가지고 시중에 넘쳐납니다. 홍삼은 국내의 연 매출을 약 2조 원 정도로 연 매출을 달성하고 있고요. 세계 시장 규모는 무려 20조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 홍삼의 매년 10% 이상의 매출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그렇게 통계청에 나와 있습니다. 예, 홍삼의 기능의 역할을 하는 주 성분은 그 진세노사이드라고 하는 사포닌 성분, RG1, RB1, RG3 그 합의 성분입니다. 이 성분의 함량에 따라서 그 품질 평가 기준이 되고요. 식품의약안전처의 홍삼 기능성 식품에 대한 허가 기준은 이 RG1, RB1, RG3의 성분 함량이 1g당 0.8mg만 포함되어 있으면 기능성 식품으로 허가를 해줍니다. 그런 만큼 홍삼의 그 건강 기능성 역할은 뛰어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1인당 1일 성인이 섭취 권장량은 1g당 3mg입니다. 1일 3mg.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애터미 홍삼단에 대한 그 홍삼은 어떤 점이 다르고 어떤 점이 좋은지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1g당 0.8mg만 포함되어 있어도 건강기능식품으로서의 식품의약안전처의 허가를 받습니다. 우리 애터미 홍삼단은 1g 한 포에 20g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20mg. 기준량에 0.8mm만 돼 있어도 허가가 되는데 우리 애터미 홍삼단은 기준량의 25배가 들어있는 것이라 같습니다. 섭취 권장량의 6배 이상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특히 홍삼은 그 RG1, RB1, RG3의 함량도 중요하지만 그 진세노사이드의 체내 흡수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홍삼의 사포닌 성분은 고분자로 돼 있어서 체내에 흡수되려면 체내의 효소에 의해서 저분자로 분해되어야 흡수가 가능합니다. 문제는 한국인의 37%가 사포닌 성분을 분해하는 효소가 결핍되어 있거나 아예 없는 상황입니다. 100명 중에 37명은 홍삼 성분을 먹어도 흡수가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점을 보완하는 게 애터미 홍삼단입니다. 쉬운 얘기로 우리 위에서 분비되는 위액에 의해서 단백질이 분해되는 펩신, 또 침에 들어있는 아밀라제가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효소죠. 이런 효소가 사포닌 성분을 분해하는 그런 성분이 한국에는 37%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분해하는 효소가 없기 때문에 흡수력이 떨어지는 부분을 보완한 게 애터미 홍삼단 제품입니다. 어떻게 보완했느냐? 이 홍삼 성분에는 수용성 성분이 56.4%, 그 수용성 성분이라는 것은 홍삼 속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 중에 사포닌 성분이 38종입니다. 우리나라의 고려 인삼 홍삼은. 근데 그 중에 수용성 성분이 56.4%, 지용성 성분이 43.6%입니다. 홍삼단은, 우리 애터미 홍삼단은 이 수용성 성분과 지용성 성분의 모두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홍삼단만이 가지고 있는 제조 기술의 특허까지 받은 제품입니다. 미세 캡슐화 기술, 이게 특허 기술입니다. 초미세 분쇄 기술, 이것도 특허 기술입니다. 이런 특허 기술로 만들어진 제품이 애터미 홍삼단입니다. 왜 이 특허를 얻게 됐냐 하면은 이 애터미의 그 특허의 본거지는 우송대학교 생명공학과에서 연구를 한 것인데요. 이거는 홍삼의 단점을 정밀 분석해서 왜 이것이 흡수력이 떨어지는가, 왜 흡수력에 한국인의 37%가 흡수력이 안 되는가, 이런 부분들을 정밀 분석한 결과 미세 분자로 되어 있어야 흡수가 가능하다는 것을 발견한 겁니다. 그래서 이 초미세 분쇄 기술을 그 특허를 얻은 것이고요. 미세 캡슐화 기술, 이거는 액상 수용성 성분을 우려내서 액상화한 그 분말을 미세 캡슐화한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술 가미해서 만든 게 애터미 홍삼단 제품이다. 그래서 감이 이 절대 품질의 홍삼 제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홍삼단 제품은 다른 성분의 첨가 없이 홍삼 농축액 분말, 그 제품 표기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홍삼 농축액 분말이 97%, 이것은 수용성 성분을 우려내서 그것을 분말로 만든 것이 97%입니다. 그 다음에 지용성 흡수를 섭취를 해서 흡수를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홍삼 미세 분말을 3% 첨가했습니다. 그래서 97%, 3% 해서 100% 홍삼으로만 만든 제품이 이 애터미 홍삼단 특허 제품인 것입니다. 특히 휴대도 간편하고 온수는 물론이고 냉수에도 잘 녹아서 섭취에 불편이 없습니다. 요즘 시대에 코로나19 시대에 면역력 증진에 대단한 국민적 관심이 높습니다. 홍삼이면 다 같은 홍삼이 아닙니다. 홍삼의 단점을 보완하고 흡수력을 증진시키고 기능성 성분을 함량을 최대한 높여서 만든 특허 제품이 애터미 홍삼단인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애터미 회원님들은 이런 점들을 감안하셔서 홍삼 하면은 보통 모 회사에서 나오는 그 제품만 정품인 것으로 알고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번에 브레인 수업을 받으면서 이 홍삼에 대한 차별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건강기능식품의 그 선호를 하는 분들이 은퇴자분들한테는 굉장히 높습니다.
같은 홍삼이 아니고 애터미 홍삼은 다르다. 성분 함량이라든지 흡수기라든지 이런 부분에 특허까지 받은 제품이다 하는 부분을 인지하시고 우리 회원님들만큼은 정확하게 알고 드십사 하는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